햇살에 눈이 부십니다. 창공의 하얀 조각구름과 바다의 푸른 물결이 길손을 설레게 합니다. 파도와 바람은 철썩 싹 섬노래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오름의 품에 안긴 작은 마을은 여유로움으로 가득합니다. 올레길에 들어서면 심신이 편안해집니다. 행복감이 가슴에 살포시 안겨옵니다. 자연이 주는 선물입니다.
Gets kick.
누구에게나 불러도 싫지 않은 자꾸만 부르고픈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건 고향과 어머니 아니겠는가. 제주섬은 조상의 뼈가 묻힌 곳이요, 내가 나고 자란 고향입니다. 어머니처럼 나를 포근하게 품어주는 삶의 터전입니다. 여태껏 이곳에서 가정을 꾸리고 삶을 일궈왔습니다. 고향은 나의 글 소재입니다. 또한 자연과 삶의 체험에서 소재를 얻습니다. 자연에서 더불어 사는 상생의 법칙을 배웁니다. 모든 생명체가 서로 의지하고 도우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힘들어하는 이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네 삶 속에 감동과 사랑의 자양분이 부족해서일까요? 글을 쓴다는 것은 고통을 수반합니다. 주눅이 들고 번민하기 십상입니다. 그럴 때면 도공이 도자기 만드는 과정을 떠올립니다. 뜸들이며 다듬고 또 달굽니다. 인생의 삶과 사색을 담는 그릇이라 했습니다.
Gets kick.
작품을 건져 올리면 그리 대견하고 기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입니다. 나의 작품 속에서 감미로움이나 밝은 미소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서 새삼 다짐합니다. 다음에는 꼭.